과제 수행의 협약 변경의 협약 변경 해약 사례 메뉴를 클릭합니다. 검색 조건을 입력 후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. 협약 변경 사례를 공유하고자 할 경우 신규 버튼을 클릭합니다. 입력 폼이 활성화됩니다. 게시물 구분은 협약 변경 승인 통보 항목과 동일하며 관련된 협약 변경 항목을 선택합니다. 사업연도 및 사업분류 정보를 등록합니다. 협약 변경 사례 정보를 등록합니다. 입력 완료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. 저장 시 필수 항목을 체크하며 미입력된 정보를 재입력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. 목록이 재조회되면서 입력된 정보가 조회됩니다. 등록 정보를 삭제하고자 할 경우 삭제 버튼을 클릭합니다.